자, 여러분 중에 가슴 운동을 하는데 어깨랑 승모근이 아프다 있죠?
있어!
그래, 이거 영상 보고 따라하세요. 네, 가슴 근육만 쓰게 해드립니다. Hey, what's up guys? 안녕하세요, FITVELY 문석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성분들이 가슴 운동만 하면 자꾸 어깨가 아프다고 하시는데 가슴 운동 하기 전에 꼭 해야 되는 동작을 알려드릴게요. 대부분 어깨가 아픈 이유가 뭐냐면 어깨가 앞으로 말려있는 round shoulder가 많기 때문이에요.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 바스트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앞으로 쏠려있는 경향이 많습니다. 이 상태에서 가슴을 쓰고 싶어도 어깨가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어깨 근육을 쓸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먼저 가슴 운동을 하기 전에 뒤로 당겨주는 동작부터 하셔야 됩니다. 자, 먼저 자세를 보여드릴 건데 헬스장 가시면 이렇게 생긴 로프가 있어요. 이게 V를 한 상태에서 V를 여기다 끼시면 됩니다. V를 낀 상태에서 당길 때 가슴 앞쪽으로, 명치 쪽으로 당긴다는 느낌으로 쭉 접어주고 접어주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만약에 당기는 위치가 이마 쪽으로 당긴다 하면은 어깨 중에 여기 후면 어깨를 쓰는 거고, 당길 때 내가 명치 쪽으로 당긴다 하면 뒤를 접어서 가슴을 열어주는 역할을 해요. 근데 여기서 또 많이 하시는 실수가 당길 때 이렇게 당기거든요. 그럼 팔 근육으로 당기는 거예요. 모이면 안 돼요. 벌어져서 여기까지 온다, 모았다가 벌어지면서 여기까지 온다. 이거를 상상하시면서 워밍업을 하시는 겁니다. V 만들고, 그렇죠. 끼고 뒤로 쭉 와서, 그렇죠. 이 상태에서 가슴 열고 쭉 당겨볼게요. 오, 하나, 오, 둘, 맞아. 자, 이렇게 하는 건데 지금 뒷모습 보면은 다섯, 그렇지. 여기를 쭉 접어줘야 돼요. 그렇지. 여섯. 그러면 이 날개뼈라고 하거든요. 이 날개뼈를 뒤로 접는 느낌을 배우게 되는 거예요. 일곱, 그러면 이게 워밍업이 되는데 이거를 20번 반복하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이 위치가 나랑 수평이 되게 이거를 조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나랑 이게 수평이 됐다. 그럼 그때 똑같이 뒤로 간 상태에서 아까랑 똑같이 당기는 건데 여기서 배울 건 뭐냐면 여러분이 분명히 당기면 이렇게 올릴 겁니다.
음.
이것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슴 운동할 때 여기 어깨랑 승모근이 아픈 거거든요. 그거를 낮추는 연습을 해주는 워밍업이에요. 좀 더 올려볼게요. 잘못된 자세로. 그렇죠. 이렇게 하면서 많이 올라가는 거거든요.
아, 승모가, 승모가.
그죠? 승모가 딱 들어가죠. 여러분도 하면 딱 느낌이 올 거예요.
오.
근데 좀 내려가지고 어깨를 누른 상태에서 당기면, 그렇지, 승모가 아니라 등이 접히는 느낌이 들어요. 이게 핵심이에요. 가슴 운동할 때 등을 잘 써야 가슴 근육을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슴 운동 하기 전에는 등 운동을 먼저 워밍업을 해주는 게 좋고, 팔꿈치가 누가 땅으로 당긴다는 느낌으로 당기시면 돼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 10kg에서 15kg, 그리고 15번에서 20번 3세트 정도 워밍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또 이런 경우도 많아요. 견갑이 내가 이렇게 살짝 떠 있는 사람, 이게 견갑이 떠 있다고 하거든요. 뭐 컴퓨터 업무를 하거나 이런 사람들은 또 마찬가지로 운동을 할 때 승모근이나 어깨만 아픕니다. 이런 사람들은 한 가지 동작을 더 추가해줘야 돼요. 이거를 밑으로 눌러주는 동작까지 추가를 해주시면 그때서야 가슴 운동을 할 수 있는 겁니다. 한 가지를 더 알려드리면 이런 스트레이트 바, 이렇게 살짝 구부러져 있는 것도 괜찮고 일자 바도 괜찮아요. 그거를 최대한 위에다 두고 쭉 잡고 내려온 상태에서 너무 멀리 갈 필요 없습니다. 한 두세 발자국 정도 뒤로 온 상태에서 어깨를 쭉 눌러주면서 가슴을 살짝 내밀어주면서 이렇게 눌러주는 거예요. 가슴을 열고 살짝 가슴이 천장을 본다는 느낌으로 팔꿈치 쫙 펴지 말고 살짝 구부리고 손목 뒤집히지 말고 살짝 안으로 넣고 쭉 내렸다가 내렸다가. 자, 여기서 시작할 때 그렇죠. 가슴 열어주고 손목 안으로 넣어주고 팔꿈치 살짝 구부려주고 그렇죠. 쭉 눌러주고 그렇지. 쭉 둘, 그렇죠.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 중에 떠 있는 사람이 어깨를 많이 누르는데 진짜 도움이 많이 돼서 거울 보거나 아니면 사진 찍어보거나 아니면 친구한테 물어보면 내 어깨가 떠 있다, 말려 있다를 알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어깨가 말려 있고 떠 있는 체형이라고 하면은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 웜업은 가슴 운동하기 전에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가슴 운동을 쓸 수 있어요. 보면은 지금 어깨가 하나도 안 트잖아요. 근데 많이 하는 실수, 어깨 같이 띄워볼게요. 이렇게 빨려 올라가면 안 돼요. 그렇죠. 눌린 상태를 계속 유지해야 됩니다. 그렇죠. 이게 막 들렸다가 내렸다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하는 건 웜업이니까 계속 눌러서. 그렇지. 누를 때 가슴 내밀어줘요. 그렇지. 가슴 내밀고 내밀고 이렇게 해주면은 어깨가 쭉 하강된 상태. 오케이 두고, 여러분들이 워밍업을 너무 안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워밍업이 돼야 내가 쓰려는 근육을 쓸 수 있고 다른 부상이 없으니까 오늘 알려드린 워밍업을 가슴 운동하는 날 진짜 딱 한 10분에서 20분 정도 투자하시면은 가슴 운동의 질이 달라지니까 영상을 보시고 꼭 워밍업까지 함께 해주시는 걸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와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Thank you guys.